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나는 오히려 지금은 정말로 우리 사회에 숨어있던 정치적 해충들이 다 나오나? 그거 다 이야기하라 너희들. 저는 오히려 그렇게 해석해야 한다.
예.
이렇게 소위 말하는 보수라는 이름으로 기득권 세력의 사법부가 과도하게 정치에 개입하면서 자기들은 누릴 수 있는 모든 권한 지금 다 누리고 있잖아.
예.
국민들은 정말로 정말로 개돼지처럼 살고 있는데 여기에서 자기들이 내가 낸다 치고 야 대통령 후보 수천만 명의 국민들이 지지하는 그 대통령조차도 또는 대통령 후보조차도 야 우리 너 죽일 수 있어. 그렇게 해. 자, 본질이 호도돼도 이럴 수는 없죠.
예.
국민이 있어서 선출자가 있고 그 사람이 임명을 해서 대법원장, 대법관들이 임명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국민들의 압도적 지지와 그리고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저 결정을 내린다. 국민이 들고 일어났어.
그렇죠.
뒤집고 바꿔야 되는데 걱정할 필요 없다. 제가 희망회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싸움의 시간이 돌아왔다.
예.
이미 사법의 정치화 그리고 대법원의 대선 개입 누가 그럼 이걸 평가하고 정리할 거냐. 국민들밖에 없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시 일어났어. 이 문제는 윤석열이가
압도적으로 당선돼야 된다.
예, 맞습니다.
압도적으로.
압도적으로 당선돼야 되고 윤석열이 일으켰던 내란보다는 진압하고 제압하기 훨씬 쉬운 거다. 12명이 일으킨 이 부분을 어떻게 이제 다루어 갈 것인지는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와 그리고 법적 제도적 장치를 보장해서 마무리를 해 나가면 충분히 가능하다.
음.
아마 이제 국민들이 지금 다 들고 일어날 그런 상황입니다. 대선판에 국민들이 이제 이 내용은 이미 다 알고 있잖아요.
네.
자, 1심하고 항소심에서 어떤 결론이 난지를 알고 있는 판에 대법원이 나와서 대법원에서 이런 식으로 결론을 냈다는 것은 명백하게 사법부가 정치 개입과 선거 개입을 동시에
그렇죠. 정치적 선거.
그렇죠.
하고 있다라는 이제 것에서 이 사법을 앞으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다루어야 하느냐라는 문제는 결국 대법원이나 사법부도 지금 개혁의 대상이 되어 가지고
예. 예. 예, 예.
지금 이 순간에 가장 모든 그 주목을 받는 이 재판 연 것도 굉장히 문제지만 사실 오늘 저 문장들이 굉장히 정말 나쁜 의도예요. 왜? 김문기가 어쨌다 저쨌다 저거를 갖다 30분 이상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저는 저게 굉장히 정치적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근본적으로 해결책이 있어요.
네.
그건 트럼프가 하는 대로 하면 돼. 미국은 대통령이 당선되면 관례상 트럼프도 수많은 형사재판에 지금 기소가 돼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특검 검찰이 그 기소한 거를 공소 취소를 시켜버려요. 트럼프도 수십 개가 다 공소 취소가 됐어.
예.
미국은 관행상 그렇게 다 해왔습니다. 역사적으로.
네.
그러니까 우리도 제일 쉬운 건 6월 3일 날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재판은 아직 안 끝난 거니까 이 공소 취소해버리면 돼.
네.
네, 검찰이.
네, 네, 네.
그럼 그 검찰이 하냐?
예.
검찰총장 바로 교체하면 돼요. 제일 쉬운 게
아, 근데.
네.
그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간단하게 끝낼 수 있습니다.
잠깐
방법.